할렐루야, 할렐루야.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우리가 알고 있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No cross, no crown. 십자가 없는 영광은 없다. 우리 삶에 십자가 없이 얻을 수 있는 영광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가장 중요한 이유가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의 뿌리 역시 십자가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죽으신 그 십자가, 그 보혈과 생명이 우리가 당해야 될 모든 죄값을 다 지불하시고 우리를 모든 죄에서 자유케 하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십자가 안에 담겨 있습니다. 죄가 주는 죄의 무게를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은 우리 중에 아무도 없습니다. 억만금을 주어도 우리의 생명이 아무리 강건해도 우리는 죄의 무게와 죄의 무거운 책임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더 이상 사탄이 우리에게 대하여 죄의 값을 요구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바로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모든 죄의 값을 다 이미 탕감받았고 더 이상 사탄이 우리에게 주장할 수 있는 어떠한 죄의 청구권도 없다. 우리에게 완전한 자유와 완전한 생명을 허락하신 모든 신앙의 은혜가 바로 이 십자가에서 시작이 됩니다.
우리는 십자가에서 은혜를 입고 십자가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가 지고 가기 어려운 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잠시나마 십자가의 신앙과 우리가 짊어지고 나아가야 될 신앙의 목적과 방향을 오늘 한번 다시 한번 잠시나마 점검해 보고자 합니다. 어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에 예수님은 기뻐하셨습니다. 내가 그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깨닫게 된 후부터 예수님은 본격적인 진짜 사역을 시작하게 되십니다. 그리고 그 진짜 사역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오늘 분명하게 이십일 절에서 언급하고 계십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 종교 지도자들에게 죽임을 당하고 삼 일 만에 살아나야 하리라. 이것이 예수님의 신앙의 마지막 종착역 목적지였습니다. 그런데 이 말을 들었던 베드로가 아주 강하게 예수님을 만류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베드로가 생각했던 예수님의 길과 그리고 예수님이 생각했던 길은 전혀 달랐습니다. 예수님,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제가 예수님을 지켜드리겠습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제가 꼭 막아드리겠습니다. 근데 오히려 이러한 베드로의 생각을 예수님은 심하게 질책하십니다. 그냥 어느 정도 타이르신 것이 아니라 다시는 그런 소리 하지 못하도록 엄하게 꾸짖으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우리가 이 예수님의 말씀을 한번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도대체 베드로가 무엇을 잘못했길래 예수님은 이렇게 엄중히 꾸짖고 계신 것일까요? 베드로가 생각하는 신앙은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말씀으로 백성들을 교훈하시고 그들을 고쳐주시고, 그리고 점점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께로 몰려들고, 그리고 자기가 고백했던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라는 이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지고 점점 날로 날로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는 것. 이것이 베드로가 생각했던 완벽한 신앙의 모습, 사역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올바른 신앙 고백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지속적인 예수님의 사역과 은혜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수많은 사람들이 주께 모여들고 있습니다. 이거보다 완벽한 그림은 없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신앙의 완벽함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을 꿈꾸고 있는 베드로를 향하여 예수님은 뭐라 말씀하시냐면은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이렇게 심하게 엄중하게 꾸짖고 있었던 까닭은 바로 베드로가 생각했던 신앙에는 십자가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모든 조건이 완벽해도 성도의 삶에 십자가가 없으면 그것은 예수님을 쫓는 신앙도 아닙니다. 보기에는 다 같은 신앙을 하고 있고 다 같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 같지만 거기에는 사람의 일도 있고 하나님의 일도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일, 사람의 신앙에는 십자가가 없는 신앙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생각하는 신앙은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신앙입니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중요한 사실입니다. 베드로도 신앙 고백을 하고 은혜도 중요하고 모든 사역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성도의 신앙의 목적은 바른 신앙 고백도 우리의 신앙의 종착역이 아닙니다. 은혜로운 사역도 우리의 신앙의 목적지가 아닙니다. 바로 그 다음이 중요한데 그 다음이 무엇이냐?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것. 이것이 우리가 마지막까지 이르러, 이르러야 할 신앙의 목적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십사 절에 이와 같이 말씀을 하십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러니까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십자가를 지지 않고서는 예수님을 따를 방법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솔직히 이 말씀이 우리에게 부담스럽습니다. 십자가 지고 따라가는 것 우리는 잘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그러나 이십오 절에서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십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십자가 지고 따라가는 그 사람의 목숨은 점점 풍성해지고 예수님께서 보장해 주시지만 십자가 없이 나오는 사람은 아무리 부유하고 풍성해 보여도 잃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십자가를 지고 따른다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간단하게 몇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따른다라는 것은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이 바울은 갈라디아서, 갈라디아서에서 자기 부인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정욕과 탐심은 우리의 본성이자 바로 죄입니다. 그런데 그 정욕과 탐심을 못 박는 것이 바로 자기 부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정욕과 탐심을 못 박는 것은 어렵습니다. 이 정욕과 탐심을 못 박는 일이 우리에게 어려운 까닭은 바로 이것이 우리의 모든 관심사와 그리고 우리의 삶의 이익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조금만 욕심을 부리면 돈을 더 벌 수 있고, 그리고 조금만 내 신앙을 속이면 편하게 살 수 있는 유혹들이 우리 주변에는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욕과 탐심을 못 박는 것은 너무나 어려운 일입니다. 한 가지 예로 요즘에 주식하는 일이 참 많습니다. 정말 너도 나도 모두가 다 주식을 하고 있는 세상입니다. 주식은 죄가 아닙니다. 경제활동에 필요한 활동입니다. 근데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세상 사람들은 투기와 투자를 구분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경제활동을 하는 것도 좋지만 이것이 탐욕인지 아닌지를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식을 하되 그 마음이 그냥 단순히 남들이 돈을 벌었다는 탐심과 그리고 돈에 대한 욕심 때문에 시작했다면 그것은 투기이자 탐욕입니다. 잠시 돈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옳지는 않습니다. 투기는 세상에서도 문제이지만 그런데 투기하는 마음과 단순히 돈을 더 많이 갖고 싶다라는 이 생각, 탐욕은 하나님 보시기에도 문제가 됩니다. 잠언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치 못하리라. 악한 눈이 있는 자는 재물 얻기에만 급하고 빈궁이 자기에게 임하는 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까지 내 안에 있는 돈에 대한 욕심이 탐욕인지를 몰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단순히 돈에 대한 욕심 때문에 부하고자 하는 마음을 경고하십니다. 이것이 우리 안에 있었던 돈에 대한 정욕과 탐심입니다. 내 육신의 정욕은 막연히 부자가 되고 싶고 막연히 부하고 싶지만, 그러나 그 부하고 싶은 마음을 자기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 이것이 바로 자기 부인입니다. 이 말과 함께 우리가 꼭 알아야 될 또 하나의 균형적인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한 가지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다고 하는 것은 재물에 대한 출세나 세상에 대한 성공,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현실에 안주하며 가난하게 살아간다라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 말은 돈과 성공, 탐욕을 제거하라는 말이지, 욕심을 제거하라는 말이지, 그 속에 갖고 있는 하나님의 소명까지 버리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돈도 십자가에 못 박히면 돈에도 하나님의 소명이 있습니다. 권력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권력도 십자가에 못 박히면 권력을 통해서도 이루실 하나님의 소명이 있습니다. 돈도 사람을 살리는 도구가 될 수 있고 직업도 성공도 얼마든지 많은 사람을 부요케 하는 하나님의 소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합니다. 그 정욕과 탐심이 못 박히지 않고서는 우리는 그것을 다스리고 주체할 만한 능력이 우리에게 없습니다. 우리의 정욕과 탐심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난 다음에는 돈도 그리고 좋은 직업도 그리고 흔히 말하는 세상의 출세도 하나님을 위한 얼마든지 소명과 부르심이 될 수 있음을 우리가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 두 번째로 십자가를 지는 것은 우리가 미워하는 것을 포기하는 일입니다. 용서하는 것이 곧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용서할 수 없는 자를 덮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용서의 흔적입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죄를 짓지 않을 능력이 없을 때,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그 모든 것을 덮으신 사랑의 흔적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에는 이유가 없습니다. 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나? 이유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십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변화시켜 갑니다. 우리는 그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여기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곳에 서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십자가의 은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마음에 있는 미워하는 자를 그냥 방관하지 않는 것입니다. 마음에 미워하는 사람이 생겼다면, 시기와 질투가 생겼다면 그 사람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하기 위하여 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 미운 마음이 그대로 자라지 않도록 내 마음을 방관하지 않는 것, 그것이 우리가 감당해야 될 십자가입니다. 사람을 미워하지 않는 것, 사람을 용서하는 것은 도저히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한 가지, 우리가 그것을 그 삶에 안주하지 않고 그 삶을 이겨내고 싶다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갖다 드리면 성령님이 그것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미움을 이길 수도 없고 우리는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없지만, 그러나 용서하고 싶다, 화해하고 싶다, 사랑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드리는 것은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 마음을 드릴 때 성령님이 죄를 이기게 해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안에 시작이 됩니다. 이것이 십자가를 짊어지는 삶의 방법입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방관하지 말고 방치하지 마십시오. 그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이것이 우리가 인간관계에 있어서 짊어지고 가야 될 또 하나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정욕과 탐심을 못 받고 용서하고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것이 진짜 제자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이것 없이는 주를 따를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기억해야 될 또 하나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그리고 후에 예수님은 각 사람의 행함대로 갚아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나아가야 될 의미입니다. 노년에 자신의 정욕과 탐심대로 살면서 모든 것을 다 누리고 살았던 솔로몬은 인생 노년에 자기처럼 살지 말라고 인생의 지혜가 담긴 전도서를 기록합니다. 그 전도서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내 손으로 한 모든 수고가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 같도다. 자기의 정욕대로 탐심대로 모든 것을 다 누리며 즐기며 사업을 확장하였지만 모든 것을 다 갖고 있는 솔로몬의 인생의 결론은 헛되다였습니다. 근데 반대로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하며 자기를 부인하며 살았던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짐으로 자기는 모든 것을 다 가진 자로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다윗도 동일한 고백을 합니다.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정반대의 삶을 살았습니다. 한쪽은 얻고 싶은 모든 꿈과 직업적인 모든 것을 다 이루며 살았지만 인생 말년은 헛되다라고 고백을 하였지만, 한쪽은 살 때는 불편하고 살 때는 별로 아닌 것 같은 인생을 살았지만 그러나 모든 것을 다 가졌다라고 이야기를 하며 하나님도 예수님도 성령님도 그와 함께 하시기를 기뻐하셨던 삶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자기를 부인하고 살아갔던 사람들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축복이자 삶의 평안함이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그 육체와 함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 인생에도 부족하지만 십자가 지고 나아갈 수 있는 삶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기도할 것은 각 사람이 내려놓고 있었던 십자가가 무엇이었는지는 하나님께서 잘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내 마음을 불편하게 하시는 것, 그것이 우리가 다시금 짊어져야 될 십자가입니다.
돈에 대한 욕심 때문에 괴로웠었는지, 사람 때문에 미움 때문에 내 인생이 힘들었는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정말 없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을 주께 내어드릴 때 성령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그 죄를 이기게 하여 주십니다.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나를 따라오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위하여 그 십자가를 짊어지는 신앙을 위하여 이 시간에 잠깐 합심으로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